자, 순서대로 갑니다.
30분?
응?
30? 30?
아니, 천천히, 천천히.
응. 아니, 나 이거
저기 쿵에서 끝난 거야?
더 올려?
할로카보 쿵에서 끝났어? 어, 너무 빠른데?
레디아트는 안 될 것 같은데. 라이카. 그 다음 골드렉스. 원본잖아. 라이카스. 그 다음에 에이스 준비해줘. 응. 슝. 슝. 트리케라 날라갔다. 에이스. 그 다음 유니크루즈. 고스 날라갑니다. 고스 찢어졌어. 티라콩 변신한 거 아니야? 티라콩, 티라콩, 난 너 거까지 툭해. 응. 어, 꼬리만 됐는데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. 하면서 또 할까? 어, 아치는 끄떡 없는데? 앵글퍼프. 앵글. 아! <laughs> 저거 빼고 동. 이제 끝. 또 해볼까? 또 해볼까? 유튜브는 길어야지. 네? 그 다음 또 내 거. 내 거 먹고 내 거 먹고야.
응. 그리고 댄디.
이번엔 카봇들 먼저. 렉스, 그다음 라이카. 형아, 마지막에 아티야. 아니, 아티만 마지막에 해봐. 아티 다음에 본. 더 줄 서. 아니, 왜? 아니, 카본 먼저. 아니, 이번엔 카본아.
알겠어. 그러면 맨 집에 가. 아, 왜? 왜? 엄마 재훈이 마음대로 해. 내 것도 소중한데. 아니, 내 거는 내 거끼리 해야 되잖아. 싫어. 왜? 싫어, 싫어, 싫어. 그럼 너가
재훈아, 재훈아, 형아. 사이좋게 해야지, 사이좋게. 너 거 한 번, 재훈이 거 한 번. 빨리 재훈이 거.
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재훈이 것만 계속 먼저 하라고 하잖아.
빨리. 재훈이도 가운데 끼워줘, 얼른. 재훈이 거. 어? 재훈아, 어떤 거 낄까? 너 어떤 거 끼고 싶어?
너가 먼저 해. 너가 먼저 해. 왜? 너가 먼저 하고 싶다며. 왜?
자, 재훈아. 너 울면 지는 거야. 떼쓰지 말고 말해.
준비하고 있는다고. 해줘. 너 먼저 시켜줄게. 일로. 내 건 내가 하고 너 건 너가 해.
다 이제 보낼 거야? 태워 보낼 거야?
아니, 아직이야.
준비되면 말해.
응. 이제 시작. 나.
같은 트리키네.
응.
으아.
나. 응. 부서지지 마.
으아, 부서졌다.
형아 건데?
자기 거 아니면 안 보내는 거야?
어. 그럼 다시 뒤서. 그래.
난 아이고. 잠깐만 기다려.
우와.
유니크루저. 아, 날개 있는 애 두 명이다. 빨리 유니크루저. 유니콘. 보스 날라갑니다.
세워야지. 프.
그다음 내 거. 둥클레오. 여기서 봐. 그다음 또 재훈이 거, 그다음에 또 재훈이 거, 그다음에 내 거.
얘가 둥클레어야?
그다음 또 이거.
여기 바다에 망둥어 같이 생겼는데?
만두.
짱뚱어 망둥어처럼 생겼는데 얘는 누구야?
푸시타코. 앵무새처럼 생겼.
앵무새인데? 주둥이가 앵무새인데?
어디?
오!
이 앵무새 때문에 죽은.
우와, 멋있다.
와! 부서졌어? 아니, 빨리 줄 세워 다시. 알겠어. 아니, 그 다음 푸시타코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에, 그 다음 에이스잖아. 내 거! 내 거 엄청 많이 채웠다. 정말 이 정도가 내 거야. 안 돼! 그 다음 또 본. 내가 해야지. 기회가. 얼른, 얼른, 얼른.
제이 바쁘네.
본.
바쁘네, 바빠. 제이 바빠.
본 또 부러졌다. 굴러가. 대굴대굴. 통. 으이그래. 빨리 보여줘.
잘 가고 있지? 또 보내세요. 빨리빨리 보내세요.
다음.
빨리빨리.
크루.
그루 빨리빨리.
나도 크루.
그 다음 제이.
크루. 나도 크루 한 개 보냈는데.
또 누구야?
크루.
크루. 또 빨리 갖고 와. 얘는 산타 할아버지가 준 거. 얘 이름 뭐야?
몬스터.
몬스터?
빨리.
또 빨리빨리 제이야 빨리빨리. 얘는 누구야?
앵그리 버프.
레미콘인데 할아버지 레미콘.
할아버지 아니야.
오, 할아버지가 레미콘 운전하시잖아. 또 얘는 메디어트.
재훈이 메디어트. 재훈이 3번 더 해야 돼. 안돼.
융.
끄떡 없어. 근데 주사기는 빠졌지만. 주사기는 빠졌는데 끄떡 없어.
또 빨리빨리 빨리빨리.
잠깐만.
얘 누구야?
손.
기다린다.
재훈이 거, 또 재훈이 거, 또 재훈이 거, 내 거, 또 재훈이 거, 또 재훈이 거, 또 재훈이 거, 또 내 거.
이뻐. 빨리빨리 빨리빨리. 다 재훈이 거야? 재훈이 엄청 바쁜데.
<laughs> 내 거 3개 한 다음에 또 재훈이 거.
재훈이도 실사러 갈 시간도 없이 바쁜데.
빨리.
슝.
빨리!
<laughs> 머리 먼저 박았다. 그다음 크루. <laughs> 또 크루.
얘 크루 자주 나오네.
아하. 그다음 카슈터.
자.
나도 크루 기동대 할래. 와. 형아 먹고. 한. 난
얘들아, 너희 공룡 메카 다 어디 갔어?
다 재웅이 세 번 더 해야 돼.
공룡들 다 어디 갔어?